자, 오늘 집에서 고추를 따기 시작합니다. 이거 골라서 빨간 거만 이렇게 껍데기를 골라서.
엄청하지?
예?
엄청이야.
예. 우리 아버지랑 고추를 따고 있습니다.
엄청이야. 어.
아, 꼭지를 따요, 아버지?
야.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알았어요, 아버지. 예. 이렇게 똑 따는 방법입니다. 자, 지금 이 고추 따는 거 이렇게 꼭지를 딱 굴려가지고 딱 따는 거예요.
개벌겠어?
이렇게 똑 꼭지를 똑 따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많이 벌겠어.
<laughs> 우리 고추밭이에요. 오늘 아버지랑 엄마랑 같이 고추를 따고 있어요.
빨갛잖아, 이렇게.
예.
빨개야, 빨개야.
예.
빨개 아주.
완전히 빨개서 고추를 꼭지를 여기 똑 따가지고.
빨갛잖아.
예?
고추가 엄청 붉었어, 많이.
예. 이쪽에도 여기도 따고 이렇게 땁니다. 고추 따는. 야, 이거 누구 고추처럼 아주 그냥 실하네, 아주 그냥. <laughs> 아버지 고추 농사 잘 됐지요? 예?
어?
고추 농사가 잘 됐어?
잘 된 거지, 우리. 근데 딴 사람들은 헛거요.
딴 사람들 헛거요? 우리 거만 잘 댕겨? <laughs>
고추는 잘 됐는데, 이제 여기 앞에 더 따야 되는데, 발리 달라서 이렇게.
예. 예, 아이, 걱정이. 어제 폭우가 내려가지고 새벽에 가서, 어젯밤에 갔다가 새벽에 가서 또 다 천막 철수하고 다시 설치해놓고 와서 이제 이거 따고 있습니다. 고추 좀 따줄래? 고추 좀 따줘. 응. 예. 고추 좀 따러 오세요. 이거 꼭지를 딱 이렇게 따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그래서 그리고 이것도 꼭지를 딱 따고, 자, 이렇게 보세요.
아이고, 예.
예. 아, 이렇게 됐습니다. 고추밭에 콩밭 이렇게 됐죠. 아주 문줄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저쪽에 들깨는 다 난리 났어. 여러분, 고추 좀 따러 오실래요? 고추. 우리 아버지랑 같이 따고 있습니다. 아, 고추 올해 좀 많이 팔아줘요. 알았죠? 이렇게 고추, 고추, 고추가 왔어요. 고추. 아, 백순의 고추밭이에요.